플라즈마를 농산물의 저장과 살균, 농약 분해에 활용했더니 탁월한 효과가 있는 것으로 입증됐습니다.
플라즈마라는 물질이 있는데요. 이 물질을 농업 분야에 활용하면 뛰어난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플라즈마 기술을 이용하면 수확한 감귤의 부패를 줄일 수도 있습니다. 감귤 저장고에 플라즈마 발생 장치를 두면 부패균의 생성이 억제돼 감귤 부패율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상추나 깻잎 등 채소도 플라즈마로 살균하면 살균 효과가 100%에
또 플라즈마의 세척 효과를 실험한 결과 채소 표면의 대장균을 100%, 세균을 93% 살균했습니다. 잔류농약은 90%까지 분해했습니다.
장기간 유통이 필요한 농산물에 특히 효과적입니다.
플라즈마에는 물리적 성질과 화학적 성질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데 지금 살균과 유기물 분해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강한 활성능을 가지고 있는 기체들을 저희들이 플라즈마로 만들어서 걔네들이 유기물 분해를 하고 살균을 하게 되는 그런 효과들을 저희들이 갖게 되는 것이죠.
우리 생활 어디서든 만날 수 있는 플라즈마. 이제 플라즈마가 세상을 바꾼다.
보관을 오래 할 수도 있고 저장 기간을 길게 할 수도 있고 그래서 표면, 그러니까 깨끗하게 표면을 클리닝할 수도 있는
플라즈마 기술을 이용해서 곰팡이, 세균을 살균하는 효과를 알아보고 있고요.
활성산소종들이 세포 표면이나 물질의 표면에 달라붙어서 멸균을 하게 되는 원리입니다.
Betrifft zum Beispiel den Abbau von Gerüchen aus Ablüften von
sensibler wird gegenüber Geruchsemissionen. Standorte wollen sich vergrößern und das ist heute zum Teil auch nur
깐 거. 근데 이제 깐 거는 다 이렇게 완전히 밀봉이 돼 있기 때문에 그건 나중에 우리가 오픈해가지고 테스트할 거예요.
예.
일부 한 밤을 이걸 뚜껑을 열어놓고 테스트할 거고, 그리고 또 이제 일부러 이렇게 저기 한 거를 오픈시켜서 테스트해가지고 발화 상태나 썩는 상태나 이런 거를 다 우리가 체크할 거니까. 이게 지금 갈변이 안 오고 있거든요, 거.
예.
그래서 지금 이거는 이것도 묵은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그걸 보고 있는 거고, 예, 요거 배추가 싱싱한 채로 그냥 있잖아요. 곰팽이겠죠.
예.
이게 곰팽이가 많이 났던 거거든.
은행의 곰팽이가.
예. 그냥 놔뒀으면 이거 다 곰팽이 나서 못 쓰게 될 건데 더 나지도 않고 오히려 곰팽이 났던 건 찌그러들어.
아, 찌그러졌어요.
예, 말르면서. 그래서 지금 곰팽이 난 게 안 보이잖아요, 지금 상태에서.
예.
이게 약품 처리를 하면 그 특유의 냄새가 있거든요.
아, 이 약품 특유의 냄새.
그게 안 나요. 그게 안 나요.
그게 분해된 거지. 분해되는 거지.
이 냄새 있죠. 이게 나더라고요.
예. 예.
이 특유의 냄새를 다 알아요. 밥 하시는 분들은.
예.
저기 김 사장님도 어저께 오셨길래 제가 말씀드린 그 냄새가 안 난다.
음. 음. 음.
특유의 약품 냄새가 안 난다. 그 특유의 냄새를 잡아주니까 제가 들어올 때마다 이제 그 느낌이 좀 다르더라고요.
음. 음.